확실히 공영석 선수 에보에서 에보 최후의 생존자답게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토너먼트에서 정말 생존을 잘 해나가고. 카풀!
자, 막았죠?
아, EX 말아내기 공영석.
정말 단 한 번의 실수였거든요. 예. 잠깐만요. 이거 데미지 크거든요?
오, 데미지 한번 봐야 돼요. 와, 마무리 안 됐어요.
와, 어떻게 살았죠?
마무리 안 됐어요. 자, 게이지가 지금 거의 다 모였거든요. 후마만 있으면 숨통이 좀 튈 수 있습니다.
와!
왔어요! 공영석 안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원? 자, 무리하게.
일순천격 데미지!
야! 충분히 나옵니다.
NL 다시 한번 대시 스룩살로 라운드 뺏어오면서 세트스코어 2대2.
야, 통과!
선택! 자, 데미지!
자, 한 번 더! EX!
뇌타로 마무리! 오늘 토너먼트 2위 UYU NL! 오늘 NL 선수 2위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또 아프리카 TV 그리고 또 오늘 해설하느라 고생한 스피릿제로 참가해 주신 모든 참가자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2위 UYU NL 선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 잠시 찍고 넘어갈게요. 네, 2위 UYU NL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